준비되셨나요?
저 마지막에 타면 안 돼요?
아유,
그냥 뛰어요?
네.
너무 아무 교육도 없이 가는 것 같은데?
아유, 교육 다 하셨잖아요.
저 지금 시작해요?
네.
뭐 띠, 띠, 띠 이런 거 없어요?
아유, 상관없어요.
그냥 가요, 저 혼자?
무조건 고해요, 그냥.
갑자기 눈물이 날라 그러지?
그지.
지금 뛰라고요? 아야!
하나, 둘, 셋, 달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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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달려!
아니, 내가 할게, 내가 스타트 할게요.
야, 쟤 왜 저러냐?
내가 스타트 할게요.
준호야! 당황하면 안 돼!
내가 앞으로 뛰어요, 그냥. 무조건 뛰어요. 예? 남자의 자격은 종영됐지만 남자의 자격은 정신이여 영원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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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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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됐어.
이야, 김준호가 넘버 원이었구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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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준호, 비명을 지르냐?
왜 바로 눈물이 나지? 원래 눈물이 이렇게 나요?
네.
와, 너무 빠르세요, 속도가. 우와, 무슨, 와, 바람이 되게 많이 부는데요, 선생님. 우와,
3, 40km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3, 40km요?
예.
바람이 되게 세서 그런 거예요? 우와, 우와,
야, 우리 멘붕인데, 멘붕?
그 준호 뛰는 거 보니까 이게 할 것은 아니란 생각이 드는데, 어?
빨리. 와, 모멘트를요, 모멘트를.
자, 이제 멘트 마지막에요. 지금 다 와가는데.
벌써 다 와가요?
네.
착륙이에요?
아니요. 상관 안 하는데 지금 다 와가요, 이제.
아, 스카이 까불이, 하늘의 까불이를 보여드리죠. 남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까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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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하늘 나는 까불이, 하늘 날 다람쥐, 날 다람쥐, 진짜 난 다람쥐, 진짜 난 다람. 죄송합니다. 옛날 거라 재미가 없죠? 예.
자, 옆에 한번 봐주세요.
왜? 우와! 저 우리 편이에요? 아, 우리 편이래. 뭔 소리야. 누구야? 누구야? 상욱이냐? 아, 카메라 감독님이구나. 우와, 공중에서 이렇게.
자, 이제 빼세요.
예?
카드.
우와.
플랜카드.
잠시만요, 잠시만요. 우와, 뒤로 기대도 돼요?
예, 예.
우와, 우와, 하늘에서 이거를 펼치다니. 오, 남자의 자격! 남자의 자격! 고마웠습니다! 정말 고마웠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사랑합니다. 형님들 고마웠습니다! 잠깐만.
야, 이제 상욱이, 상욱이. 상욱아.
야, 상욱아.
예?
그동안 고생했다.
<laughs>
고생했다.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마. 지금 분위기가 좀 이상하잖아.
아니, 남자의 고생했다고.
아, 그쵸?
어, 그럼.
난 그동안 고생했고 이제 가버려라 뭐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지금.
아니야. 야, 죽을 때까지 만나는 거지.
근데 여기 뛰는 게 괜히 좀 위화감을 조성을 하네.
그치?
어.
괜히. 어?
여자친구 없냐? 야, 여자친구 없어?
예?
여자친구.
아, 여자친구 어딨어?
<laughs> 어디 있어요?
야, 야.
어? 어딘가 있겠지 뭐.
막판인데 여자친구 밝히지?
뭘 막판이야.
기분 어때, 기분?
에?
기분?
기분이 일단 웃자고 한 게 아니라 진짜 아까 옛날에 철인 3종 때도 그렇고 아까 올라올 때부터 화장실에 가고 싶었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고.
그래? 어차피 다가올 운명이라면 맞이해야지 뭐.
아, 형 자꾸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상해.
그래?
꼭
그래, 이상해.
아니, 좋은
마지막 운명을 좀 뭐
야, 그냥.
얘긴데 왜?
그러는 것 같아.
자, 막판 피날레.
우와! 진짜 하지 마요! 우와! 진짜 하지 마요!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 나 진짜 하지 마! 나 지금 하지도 못한다. 아, 여기 사람들을 동참안 돼! 남자의 자격 화이팅! 이경규 만세! 우와! 남자의 자격 영원하라! 아야, 아유, 아유, 영원하라! 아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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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우, 끝났나요? 사진 끝났죠?
네.
나 사진도 안 찍고 뭐 하는 거야? 아유, 아무것도 안 했네. 무전기도 안 하고, 사진도 안 하고, 그냥 타기만 했네.
들어줘.
경규 형 밑에 있기로 했는데 어디 갔어요?
그러게.
어디 갔어요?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야?
아니요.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모노레일이 더 힘든 것 같아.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팔 힘이 막 떨어지는데 나중에.
여기 하나만 보고 갈게요. 이제 저기 주상욱 오니까.
에? 나 더 찍어요.
아니 카메라 이제 주상욱 찍으셔야 되니까 다 가시고.
아, 내가 그럼 중계도 아무도 안 한 거예요, 여기서?
예. 주상욱 이제 부터 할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내리셨네.
아, 나 정말. 경규 형님 아까 갔는데? 아, 나 형빈이처럼 이거 또 안 나가는 거 아니야?
자, 비행!
저기, 아니, 잠깐만. 아이고, 잡으셔야죠. 아이고, 잡으셔야죠.
<laughs> 야, 맡겨, 몸을 맡겨.
나 지금. 지금 한눈 파시는 것 같은데 똑바로 저기 잡고 계셔야죠. <laughs> 아니, 지금. 저 가면 돼요? 예. 경규 형, 태원이 형, 욱진이 형, 그 다음 누구냐? 윤석이 형, 준호 형, 형빈아! 사랑한다! 사랑한다! 가자! 가자! 아, 왜 안 가냐? 가자! 아, 왜 안 가냐? 가자! 아, 가자! 아, 왜 안 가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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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야, 이게 지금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 이게 꼭 남자의 자격이 폐지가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지금 바람이 <laughs> 굉장히 세서 눈물이 나네.
구름 저 멀리 해를 가리고
상호!
그대 홀로 있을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소리도 안 지르고.
지금 여유 있는 척 하지만 바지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 <laughs> 한번 축출할 수도 있어.
그대 친구.
야, 남자의 자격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솔직히. 너무 아쉽고 앞으로 어디 가서든 이렇게 비상하는, 하늘을 나는 그런 주배우가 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 남자의 자격 화이팅! 주배우 화이팅! 아, 눈물 나. 아.
선생님, 무전으로 주상욱 거 좀 흔들어 달라고 하세요.
네.
본인이 직접 하셔야지.
하시면 <laughs> 한번 해보세요.
야, 홍강사님, 홍강사님, 주상욱 좀 흔들어 주세요.
야!
아, 진짜 아름답네.
준호야!
형님! 형님 지금 오시면 어떡해요?
야, 왜 이렇게 빨리 내려왔어?
야, 하늘이 빠르군 빠르구나.
형님 아무도 중계도 안 하고 나 그냥 내려왔네?
충주도 구경하고 저기로 갔다가 좀 놀다 오지.
아, 그럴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무섭다고 빨리 내려오라고 그랬지?
아, 아닙니다, 형님.
야, 대단하다. 야, 확실히 패러글라이딩이 모노레일보다 빠르구나.
<laughs> 빠르지, 형님.
나에게 철인 3종의 기회를 주고 이렇게 패러글라이딩 하늘을 날 수 있게. 세상에 이런 프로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저거 아니야?
저 주상욱 같은데? 놀고 있네, 놀고 있어.
야, 손, 야, 되게 여유다, 쟤.
누가? 주상욱.
쟤 오늘 처음 하는 거 아닌가 본데?
어.
짝짝짝짝. 짝짝짝짝. 오!
재밌어?
빠빠빠빠빠빠빠.
야, 처음이 아닌 것 같아.
어?
할만하지?
너무 재밌어.
아, 쟤 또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저 누구지?
세 번째가 누구였더라?
다음에 형빈이.
국진이 형? 형빈이.
형빈이.
네.
야, 카메라 정말 한 명 정도는 꼭 잡아주세요. 지난번에 카메라가 안 찍혔어.
아, 카메라 지금 가슴에도 달고 있고 머리에도 달고 뭐.
그지?
아니, 안 깜빡거리는데? 아, 좀 잘 좀 해주세요. 안 깜빡거려요. 아, 확인 좀 제대로 해주세요. 저 되게 예민해요. 저도 없네. 안 깜빡거리는데? 배터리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어때? 지금?
네, 지금 뭐 홀가분합니다.
아.
네.
내가 보는 게에서는 네가 남격에서 4년을 버텼잖아. 그 어딜 가도 넌 리더다 그냥. 넌 리더다 그냥.
개운하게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자,
야, 세리머니 뭐 할 거니?
세리머니 뭐 하죠, 저?
야, 그 항상 그런 거 준비해놔야 돼, 예능인은.
오케이.
알았어? 어.
자, 출발!
아, 뭔가 가슴이 뭉클해요. 저 잘 찍고 계시죠? 저 잘 찍어주셔야 됩니다. 뛰는 거라도. 남자의 자격! 사랑합니다!
화이팅!
야! 야! 야!
오, 난다! 네, 좋습니다. 좋은데 자꾸 눈물이 나요. 네. 경규 형, 국진이 형, 태원이 형, 윤석이 형, 준호 형, 준혁이 형, 현무 형, 정진이 형, 성민이 형, 사랑합니다. 아이고. 네, 아, 눈물이 나요. 아, 다시는 또 이런 부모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다 좋은 형제들을 만났어요. 야, 남자의 자격, 남자의 자격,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나 이거 안 했다.
이거 난 했는데.
너 무서웠구나.
형빈이 선생님 나오세요, 오바. 야, 요즘, 야, 요즘 어떻게 공중으로 좀 해가지고 어떻게, 밑에 찍어가지고.
CG 처리, CG 처리.
아, 나 이걸 안 했어.
형님, 펄럭 해야 돼, 펄럭 해야 돼, 형님, 펄럭 해야 돼.
깜빡했다.
<laughs> CG 처리, CG 처리.
바람, 바람.
CG. CG.
저 갑니다. 아이고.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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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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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너무 거칠게.
뭐야, 여기 뭐야? 오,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이야. 내가 두 사람은 나가는 걸 보고 내가 갈게.
야, 공산당이야?
아니, 공산당이.
공산당이야?
아니, 공산당이 아니야. 이게 무슨 공산당이 다.
진아, 날기 전에 막 하고 싶은 말 있니?
그냥 날고 싶어.
그냥 날고 싶니?
어.
그 남격에서 네가 나를 항상 이렇게 보살펴줘서 고맙다. 고마웠다.
아니야. 내가 고마워.
너하고 나하고는 어떤 무슨 말을 많이 하고 그러는 사이는 아니지만 마음으로 항상 서로 알고 있는.
그렇지.
그래.
그냥 느낄 수 있고 그러면 되지. 내 친구지.
그럼. 파이팅!
야, 태원아.
어.
나 뛴다.
그래. 야, 거침없이 가라.
그렇지. 오케이. 우와! 우와!
세상을 자유롭게 날
우와! 우와!
아, 야, 죽이네! 아, 죽여!
저기서, 저렇게 뛰는 거 아니야, 그지?
자, 출발했다.
출발하잖아.
저게 국진이 형이다.
자, 국진이가 뭡니까?
아, 하늘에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죠? 바람을 가르면서 지금 날고 있는 거예요. 아, 바람이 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바람을 가르는 거예요? 하늘을? 야, 야, 이렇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 예! 아이고야! 아, 묘기 부리지 마세요. 묘기 부리지 마세요. 내 분명히 얘기해요. 묘기 부리지 말라고.
국진 형님, 죄송합니다.
아, 들려요. 아, 지금 뭐라고 얘기하시는 겁니까? 지금 제천공항에서 지금 저희들 출발했는데요.
형님, 거기서 깃발 흔드셔야 됩니다, 깃발.
그래, 알았어. 깃발 흔들게.
아이고, 아유, 끝까지 저렇게, 응? 야, 멋있다. 예! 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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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오. 예! <laughs>
아, 이게 참 좋네.
두 분은 지금 잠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정풍이라 그래서 맞바람을 받고 이륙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바람이 보다시피 잘못 불고 있습니다.
네. 네.
아쉽겠지만,
네.
아니, 난 다 아니, 혼자 와서 타면 되지 뭐.
많이 아쉽겠지만은 네, 일단은 철수하셨다가 다시 한번 올라와서.
좀 통상적이지만 내가 죽을 때까지 내 인생의 가장 멋진 히어로, 남자의 자격. 30년 동안 나를 지켜봐 주던 밤톨과 약간은 까다로운 길을 선택한 크리스와 나이 들수록 점점 더 귀여워지는 우현이에게 사랑한다.
아, 이게 뭐 이렇게 안 가? 아, 이게 뭐 이렇게 안 가? 멋있냐? 멋있냐?
와, 태원이 형 뛰었구나.
내가 볼 때, 태원이 형 편지 읽을 수 있을까?
우와, 너무 아름다워. 너무 아름다워서 말로 표현할 수 없어. 아니, 48년 동안 몰랐던데 이렇게 경이로운 세계가 있었네요? 그 아름다운 세계를 모르고 있었구나, 내가.
태원이 형 어떤 거? 둘이 타네, 저거. 파란색. 제일 느리게 움직이는 김태원 부활!
흔들네, 흔드네.
Forever! 우와.
발 뻗어! 발 뻗어!
아, 브라보!
놀랍다, 놀라워. 오케이.
장하다, 진짜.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 미션 다 한 거네.
생각이 나 너에게 기대었던 게. 아, 맞아? 너는
아무 말 없이 나를 안고 있었고
그땐 난 몰랐지만 힘겨워하던
그 모습이 자꾸 생각이
나. 아주 오랜 후에 난
내가 알 수 있었던 걸 나를 안고 있지만 너도 힘겨워했지. 항상 나에게 웃으며 넌 다가왔지만 나에게 항상 넌 기대고 싶었음을 꿈속에서 보이나 봐.
꿈속이 가나 봐. 그리워서 너무 그리워 꿈속에만 있는가 봐.
힘겨워했었던 날이 시간이 흘러간 후에 아름다운 너로 꿈속에서 보이나 봐.
1인칭으로 하지만 이건 전체인 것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지내온 4년을 지나온 48년만큼 살았다. 그것은 의미 없이 시간을 보내던 한 음악인이 다시 살아나던 시작이었고 가슴 벅찬 축복이었다. 그가 그토록 꿈꾸었던 사람들의 시선과 그가 전부였던 부활의 존재와 피를 나누지 않아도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그 무엇을 그는 체험했다. 그래서 일평생 홀로 가슴에 숨겨두었던 아름답다는 형용사를 드디어 언어로 세상에 던질 수 있는 용기를 그 4년 안에 그곳에서 그는 얻었다.
남자의 자격. 그것은 글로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신비로웠던 어른들의 동화다. 때로 쓰러졌고 서로 부둥켜 안았으며 그래서 눈물을 흘렸고 쓸쓸히 누군가를 떠나보내고 맞이해야 했던 4년의 동화. 아마도 죽을 때까지 간직될 끝나지 않을 이야기. 우리는 안다. 그 어디선가 영원히 각자의 남자의 자격을 이어갈 우리를 101번이 아닌 1001번이 다가오는 그 순간까지 아름답다. 내 가슴속 진정으로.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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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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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